안녕하십니까. 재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도로부지 공유지분인 현금청산인가 아니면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가 라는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합원 분양 대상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새 이 핫 이슈가 그거죠. 서민들의 주거 사다리인 그 빌라 시장이 요새 아주 아사 직전입니다. 분양도 안 되고 또 매매도 안 되고 또 전세도 안 나갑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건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힘들어 하시는데요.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서울 국토부 자료를 보더라도 작년도 대비 85%가 줄었어요. 서울 시내 같은 경우에 작년도에 15,000의 인허가가 났었는데 올해는 3,000 한 800가구로 해서 한 80%가 줄어들다 보니까 자, 앞으로는 또 이게 이 빌라 시장이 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도시정비 조례가 있죠. 주요 조문입니다. 이게 이제 2010년도 7월 15일 조례 시행 후부터 이게 이제 정비계획 수립 계획 지역과 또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 고시된 지역의 재개발, 그다음에 이제 이게 사업의 공동주택 분양 대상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이런 이제 이 조합원 자격이라든가 게 나오지만 그래도 우리가 서울시 조례에서 이거를 적용하기 때문에 이 조례 주요 조문을 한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clears throat> 도시정비조례 주요 조문이죠. 그래서 제 서울시 조례 제 36조입니다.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 등 부칙이죠. 재개발 사업으로 건립되는 공동주택의 분양 대상자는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 현재, 그러니까 분양 신청 이 종료일입니다. 이제 보통 뭐 이제 관리처분이 떨어지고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은 분양 신청 종료일까지 이제 기준일인데 어느 각호에 해당되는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자격이 된다 보시면 되죠. 자, 종전의 건축물 중 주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주택의 평수가 뭐 크든지 작든지 이건 없어요. 그냥 주택이면 됩니다. 그래서 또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특정 무허가 건축물, 이게 특정 무허가 건축물이 있고 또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 두 가지가 있는데 특정 무허가 건축물도 이게 조합에서 정합니다. 이 조합원 자격을 줄 것인가, 조합원 자격은 주지 않더라도 이 입주권을 줄 것인가, 이건 조합 정관에서 정합니다. 그래서 정관에서 정한 건축물을 포함한다를 해서 소유한 자가 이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종전토지 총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토지가 대지가 됐든 이게 또 도로부지가 됐든 간에 90제곱미터, 그러니까 27평만 되면은 이 입주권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주택자들이 많이 사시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취득세도 8%가 되고 또 종부세 나오고 또 그렇게 되어버리니까 이게 도로부지를 사게 되면은 취득세도 제한을 안 받고 재산세나 종부세도 이게 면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 도로부지 같은 거는 진짜 뭐 이렇게 잘만 사놓으시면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아파트가 10억, 15억을 주고 샀는데 올라갔을 때 그게 뭐 50%, 100% 올라가기 힘들죠. 하지만 이렇게 토지, 도로부지라든가 아니면 또 이런 소형 또 이 다세대 주택을 사놓게 되면은 투자 대비 200%, 300%는 금방 올라갈 수 있는 게 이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공동주택 1가구 추산 이상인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상가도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물건도 있지 않습니까? 그 물건에 이 권리가액, 그러니까 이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하는 거 평가액에다가 권리 비례를 덮으면 권리가액이 나오죠. 그게 예를 들어서 6억이다. 그런데 거기에 23평이 분양가가 뭐 5억 5천이다. 그러면은 이 최소 분양가에 그거를 이제 이게 오버가 되니까 이게 신청해 주는데, 만약에 이게 5억이다. 그러면 이제 현금 청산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권리가액은 세대원 전원의 가액을 합해서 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으로만 나오게 되면은 이게 뭐 다세대가 됐든 다가구가 됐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특정 무허가건축물이 되든 금액대가 크든 적든 아파트 한 채는 기본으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1항에도 불구하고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여러 명의 분양 대상자를 1인의 분양 대상으로 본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입주권을 주인 주는데 하나밖에 안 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1주택 1필지 토지를 수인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 그거는 이제 하나만 이제 이 대표한테 주겠다는 얘기죠. 근데 다만 권리산정 기준일, 이게 권리산정 기준이 이게 사실 중요합니다. 권리산정 기준이 보통 구역지정일을 기준으로 하죠. 그 이전부터 공유한 토지 지분이 1항 2호, 그러니까 아까 90제곱미터죠. 또 3항, 그러니까 이 권리가액이 또 최소의 분양가를 높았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한 필지 토지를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수개의 필지로 분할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게 권리산정 기준이 자주 나오는데, 자, 한 필지 토지를 권리산정 이후에 분할했다 이거죠. 이거는 현금 청산이 아닙니다. 이거 안 주겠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하나의 대지 범위 안에 속하는 동일인 소유의 토지와 주택을 건축물 준공 이후 토지와 주택으로 각각 분리해서 소유하는 경우, 다만 이제 이걸 이제 이 권리산정 기준 이전에 이 토지와 건물을 분리했다 그러면은 이 건물은 주택이니까 당연히 나가는 거고, 그다음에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27평이면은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 이게 입주권이 두 개가 나가겠죠. 그래서 미리 토지 건물, 토지 등기부 등본과 그 다음에 건물 등기부를 분리해 놓는 것도 하나의 이 방법을 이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자, 그래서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자 요약을 대해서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대지라고 그러죠. 나대지. 나대지인데 이게 이제 대지도 있고 도로도 있는데, 자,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에 분리했다. 공유 포함입니다. 이거는. 자, 90제곱미터 이상이면 자격이 있다는 얘기죠. 준다는 얘기입니다. 90제곱미터 이상이면. 그런데 90제곱미터 이하일 때는 현금 청산이다. 그 다음에 권리산정 기준 이후에 이제 분리를 했는데 이건 공유 포함이죠. 이후에 분리를 했는데 90제곱미터 이상이면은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거기에 공동 공유자가 뭐 2명이 됐던 뭐 10명이 됐던 하나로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유로 가져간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거는 90제곱미터 이하는 무조건 현금 청산. 이거는 서울시 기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장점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토지만 구입했을 때 우리가 이제 장점이 뭐냐? 주택수에 들어가진 않는다는 얘기죠. 장점. 주택수에 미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재산세 및 종부세가 부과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소액으로 뭐 강남이 됐던 뭐 상급지의 입주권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상급지의 어떤 기본적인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노량진만 하더라도 이 프리미엄이 10억 이상 호가되는 그런 이 그 입주권이니까 이 토지 이걸 가지고서 이게 가게 되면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대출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게 대출이 안 되는데 또 대체주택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주비를 받아서 이 공사할 동안 내가 살고 있던 집을 입주했을 경우에는 이 기존에 살던 집을 팔았을 때 이게 이제 비과세를 해주는데 그런 대체주택이 불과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